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이제 주식이나 <clears throat> 코인이 계속 내리는 가운데 우리는 이런 공부를 거진 중요한 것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마지막 정말로 프로들 중에 프로만 하는 그 주식을 빌려서 돈을 빌려서 주식을 사는 사람들은 많지만 주식을 빌려서 주식을 파는 사람들, 이게 이제 그런 공부를 해두게 되면은 정말로 오늘 코인 시장이 웬만한 코인들은 다 10% 이상 오늘 확 올라 버렸던데, 이제 정말로 차근차근 부자 되시는 공부에 마지막에 가까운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좀 들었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다. 아직 시장에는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제법 멍청한 똑똑 바보가 무수히 많다. 일론 머스크는 제가 참 가장 좋아하는 기업가 중에 하나죠. 이 사람이 하는 거는 다 성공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시장에 대해서는 아주 무식하죠. 시장에 대해서는 아직 무식하고 이제 실패하는 것도 많죠. 그게 이제 어떤 거냐면, 이런 공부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참 대단한 건데, 먼저 우리 본론 이 공매도편 short sale 공부하기 전에 이걸 한번 보게 되면 기억하실 겁니다. 뭐 젊으신 분들은 많이 기억하실 건데, 이 빌 게이츠하고 그 일론 머스크하고 좀 다툼이 있었을 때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윗에 올렸죠. 저기 당신 말이지 기후가 어쩌고 지구가 어쩌고 환경이 어쩌고 이런 소리 하는데 왜 기후와 환경 같은 것을 중시하는 테슬라 우리 회사 주식은 공매도 쳤냐, 그거 다시 환매수 했냐, 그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이제 비아냥 거렸었죠. 머스크는 테슬라 공매도 투자자는 가치 파괴자다. 공매자는 불법이다. 공매도는 불법이다. 불법 아니죠. 돈은 빌려서 주식을 사면 되는데 주식은 빌려서 파는 거는 불법은 아닌데, 문제는 뭐냐면 부자들한테만 빌려주고 믿을 만한 사람한테 빌려주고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사는 거는 아무한테나 막 신용을 내주면서 신용으로 주식 빌려주는 건 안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난 4월 달에 이렇게 해서 이제 너 맨날 모르지 환경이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우리 주식 공매도 한 거 했어? 이렇게 해서 비난을 했죠. 그런데 결국은 시장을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 시장을 모르는 일론 머스크를 시장을 아는 빌 게이츠가 해서 몇 조를 벌었죠. 5억 달러 상장 공매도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죠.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건데, 그런데 한번 볼까요? 시장을 모르는 똑똑한 바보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게 이제 금요일자 공매도 상위 종목 본 거예요. 롯데관광, OCI, 뭐 두산, 퓨얼셀, 명신, 아모레퍼시픽, HMM, 호텔신라 뭐 이렇게 쭉 봤어요. 이 사람들은 주식이 내려야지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그동안 공부한 거로 보니까 호텔신라 이거 공매도 많이 갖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30주 이동평균선 들어 올렸죠? 이거 풀백 할 때 빨리 환매수해야죠. 그렇죠? 30주 이동평균선 여기서 하다가 지금 2021년 말부터 내려와서 30주 이동평균선 들어 올렸고, 지금 oscillator하고 거래 강도도 좋아졌고, 그러면 이렇게 반등했는데 공매도를 지금 매도해요. 1, 1, 2, 3, 4, 5, 6, 7. 공매도 7위. 잠깐만. 1150억 어치 정도의 공매도. 시장 모르는 사람들이 공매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거죠. OCI는 지금 이게 30주 이동평균선 내려왔으니까 OCI 공매도 이건 뭐 괜찮네요. 이건 괜찮고, 이건 기다릴만 하죠. 아모레퍼시픽 이거 갖고 있는 사람들 멍청한 사람들이죠. 시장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이죠. 시장 모르는 사람들이죠. 아모레퍼시픽은 와 3,600억이에요. 공매도 잔액이 3,670억. 지금 이렇게 이제 시장을 모르면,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도 시장을 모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지금 이 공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약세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이라는 건데요. 한번 우리 공부해 볼까요? 주식시장은 장기적인 시각으로 보면 물론 오르게 마련이다. 그러나 내릴 때는 오를 때 걸린 시간의 3분의 1밖에 안 걸린다. 이러한 이치는 개별 주식에도 적용이 된다. 코인에도 적용이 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 하락 단계를 시장에서 혹은 특정 주식에서 벗어날 때로 간주한다. 내릴 때는 안 한다 이거죠. 근데 전문가들은 이동안 이제 은행하고 MMF 같은 미미한 수익에 만족하며 이른바 물 안 좋은 시장이 끝나기만을 기다린다. 개인 투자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손 놓고 앉아 있는 것은 아니다. 그들의 재산을 관리한다는 PB나 증권회사 직원 같은 중개인들은 더 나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위험하기도 하다. 일론 머스크처럼. 그들은 값이 많이 내렸다고 이런 매수를 추천하기도 하고, 그러한 하락장에서도 고객의 돈으로 수수료 수입을 올리면서 하루를 보내야만 하는 사람들이다. 예, 맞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았죠.
이 장에서는 전체 책을 통틀어 가장 중요한 공매도를 다룬다. 이 가장 중요한 공매도를 제가 동아일보에서 번역한 책에서는 뺐어요. 근데 플로우에 번역할 때는 다 집어넣었어요. 가장 중요하다 이게. 선입견을 내려놓고 열린 마음으로 주의 깊게 공부하자. 만약 당신이 공매도 개념에 익숙하지 않다면 1장에서 공매도를 언급한 부분을 다시 읽어보라. 1장에서 공매도를 진짜 여기서 이제 전문가들이 돈을 쌓는 방법, 기술적 방법 얘기했죠. 앞에서 했죠. 맞아요. 그런데 정말 내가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공매도에 대한 연구와 실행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일론 머스크처럼요. 많은 사람이 단 한순간도 공매도를 고려하지 않는다. 그들은 라스베가스 카지노에서 집문서를 걸고 베팅을 하면 했지 주식을 공매도하는 것은 안 하려고 할 것이다. 그들은 공매도가 위험하다고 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short sale, 공매도라는 얘기만 나오면 그렇게 부정적으로 반응하는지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그러한 두려움은 근거가 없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은 순식간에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셈이다. 주식은 오를 때보다 내릴 때 그 속도가 빠르다라는 것은 통계적인 사실이다. 이런 혼란 상황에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법을 당신이 배운다면 당신은 머니게임에서 앞서서 달려갈 수 있다. 주식은 오를 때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붕괴되는 법이다. 공포는 패닉 반응을 일으키는 반면 탐욕은 쭈삣쭈삣하면서 시간이 걸려서 일어나기 때문이다. 이번 차트를 보자. 이 취약한 차트는 차트 일기 전문가에서 공매도로 추천했던 차트들이다. 7-1하고 이어 이 차트는 분명히 부정적인 기술적 패턴과 약세 시장이 혼합되었을 때 발생하는 돈이 될 만한 결합 반응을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많은 사람들은 낙관주의자다. 그리고 부정적인 상황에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그런 사람들의 본성과 마찰이 일어난다. 막 주식이 내려가고 막 떨어지고 할 때, 아, 나 돈 벌어야지 하는 것은 자기의 본성과 어긋난다라는 거죠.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러나 만약 당신이 시장에서 매수만 한다면 전진 기어만 있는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 것과 같다. 자동차는 백도 해야 되잖아요. 물론 우리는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전진 기어를 많이 쓴다. 그러나 드물기는 하지만 교통체증 상황에서 역주행을 해야 할 때 후진 기어가 없다면 그것 또한 위험한 것이다. 이 원리는 주식시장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 시간상으로 보면 시장은 강세장이 약세장보다 우세하기는 하다. 예를 들어 1960년과 87년 사이에 단 8년 동안만 시장이 약세를 보였다. 그러나 약세장 기간 동안 주식 매매를 잘 하지 못했다면 당신은 당신이 벌었던 이익의 상당 부분을 빼앗겼을 것이다. 공매도를 통해 약세장에서도 돈을 벌어들이지 않았다면 당신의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항상 시장과 친숙하게 지내는 간단하고 논리적인 방법은 강세장에서는 가장 좋은 주식을 사는 것이고 약세장에서는 가장 쉽게 주가가 허물어질 것 같은 주식을 공매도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빌려서 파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그게 이제 테슬라 주식이었죠. 그러니까 7-1하고 7-2에 대한 선물은 설명은 없는데 먼저 이거를 프롬프터 우리 아시죠? 그 프롬프터를 보시면은 여기서 포인트 옵션, 형광펜 이렇게 여기 이제 우리 지지선 여기서 내렸을 때 지지선, 또 반등했을 때 지지, 요거를 두 가지를 이렇게 추세선을 연결해서 목선을 만들고 head and shoulder형이 된 거죠. 이렇게 완성이 됐다는 거죠. Head and shoulder형을 이렇게 30주 이동평균선 밑에서 그어서 이렇게 찾은 거죠. 이런 거 제가 찾으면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head and shoulder형이 완성이 됐으니까 내려올 거 아니에요. 여기서 공매도를 쳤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30불에 팔아서 2불에 다시 환매수했으면 뭐 어마무시한 거죠. 상보 강도도 내려왔고 이런 게 있었고요. Head and shoulder 모형으로 있었고, 여기서 이거는 Electronic Corp ECA인데 오를 때 이렇게 올랐죠. RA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쭉 하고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여기 30주 이동평균선이 평평해졌죠. 평평해지고 여기 내려왔을 때 또 내려왔을 때 이 사람 추세선 긋는 거를 잘 배워야 돼요. 이 추세선 이거를 여기 한 번, 두 번 여기를 내려왔을 때 여기서 공매도를 한 거죠. 여기서 34불에 해서 14불까지 이렇게 떨어진 거죠. 이런 이익을 이제 하는데 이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배운 거로 한번 보게 되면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선이 있죠. 이 선들이 여기서 추세선이 이렇게 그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공매도 하기가 애매하잖아요. 오른 여기 밑에 저가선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 공매도 잔액이 1,000억이나 된다? 시장 모르는 사람들이죠. 호텔신라 공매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1,100억 다 불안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OCI는 어떨까요? OCI 보죠. OCI는 여기 지금 여기서 head and shoulder형이 모형이 만들어졌잖아요. 요 추세선이잖아요. 오른쪽 어깨 여기서 그래가지고 그런데 여기 어깨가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내려봐야 이만큼이니까 사실은 여기서 OCI도 지금 공매도 빨리 이제 서서히 환매수해야 됩니다. 이게 다시 여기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는 힘들죠. 뭐 태양광 뭐 이런 것도 하고는 하지만 여기 이것도 지금 시장 모르는 똑똑한 바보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이거는 어떨까요? 공매도를 뭐 여기서 이 선에서 이 선, 예, 반등해서 예, 여기가 공매도 할 수 있는 선이었죠. 여기서 완전히 끝난 거죠. 뭐 여기서 끝나갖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리고 다시 이게 30주 이동평균선이 평평해지는데 3,300억이나 아직 갖고 있다? 이거 이동안은 좋았는지 모르지만 지금 수익을 다 까먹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공매도 잔액 있는 거 제가 몇 가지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렇게 이제 지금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공부하시게 되면 나중에 뭐 파이코인으로 하시건 비트코인으로 하시건 뭐 어떤 코인으로 하시건 어떤 주식으로 하시건 대단한 분들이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예. 그리고 약세장에서 돈 버는 건 사람들은 죄악시한다. 그렇지만 차가 전진기어만 있냐? 후진할 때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를 잘 활용해라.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 자기 책 중에서. 근데 이걸 제가 동아일보사에서 했던 빨간색으로 된 주식투자 백전불패에는 한국에서 공매도가 불법이고 저도 그 당시에는 공매도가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통째로 빼버렸다가 플로어 출판사에서는 다 넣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